고양이 아파?
고양이 건강하대.
고양이 건강하네?
응.
저 고양이 키우고 있습니다.
바다 아프지 마.
영양제? 종합 영양제 같은 거예요.
오늘 좀 늦게까지 있다 갈 거야.
지가 10년이 넘어서 이번에 새로 샀어.
어? 어? 헤어졌어?
응. 그리고 이제 박사 다시 집으로 데려오기 위해서 집에 맞는 사이즈의 화장실이랑 활성탄 뭐 비슷한 탈취제 요거 화장실 옆에다 붙여놓고 쓰려고. 이게 하나에 6개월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모래 발판 저렴한 거 하나 그냥 사봤습니다. 가서 세팅해볼까?
네.
응. 일단은
일단은
이걸 풀을 거야.
어? 이거 풀 거야?
짜잔.
고양이 마마를 이렇게 쓰레기 버리는 거야.
맘마 아니고 고양이 똥.
고양이 똥이 이렇게 퍼져 담는 거야.
담아서 버리면 되는 거야.
이거 돼요.
까줄까요?
후야가 만지는 거예요.
응, 알았어. 까줄게요. 자, 똥 퍼봐. <laughs>
아이, 똥 이겨야 하는 네.
똥이 있어야 돼? 그러면 이걸 똥이라고 생각해보자. 숫자 똥이다, 숫자 똥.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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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펐다! 와, 그래서 여기다 버리는 거야. 해봐. 아! <laughs> 급하게 손으로 잡았어. 자, 오! 됐어요. 이렇게 해서 아이 냄새야! 이러고 버리면 돼. 알겠지? 그리고 이거는 여기에 이렇게 걸어 놓는 거래.
고여놓는 거야? 보여?
맞아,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다. 하이파이. 잘하네. 집사가 되는 연습을 하고 있네요. 이거 물세척도 된다 그래가지고 그냥 어차피 화장대 밑에다 두고 쓸 거 큰 거는 필요 없고 걸어 나오는 딱 그 구간만 이제 있으면 되니까.
원동 갖고 가야.
아. <laughs> 주황똥 가져왔어? 얼른 버려줘 여기. 응가 응가.
얼른 보여줘.
으 냄새야. 아이 냄새야. 그리고 걸으면 돼 그렇게. 걸면 돼.
응?
그리고 걸면 돼.
얼른
맞아. 그리고 걸면 끝.
그건요?
이거 어디다 갖다 놓을 거게? 엄마 촉촉촉 하는데 알지?
네.
거기 갈 거야 가지고.
어?
엄마 촉촉촉촉 하는 대로 갖고 가자. 그냥 잠깐 뒤로 나와봐. 거기 안 할 거야. 지금 밑에 치울 거거든? 거기 화장 그거 갖고 와봐. 화장실 갖고 와. 고양이 화장실. 와, 그새
어?
먼지가 엄청 있네.
그게 먼지가 엄청 있어?
아, 사이즈 아주 딱 맞아요.
고양이 똥?
응, 고양이 똥!
고양이 똥? 뭐? 쥐! 아이, 넘게.
고양이가 응가를 하잖아.
네.
그러면 여기서 모래가 뭉쳐져서 동그란 모래가 나와. 고양이가 쉬야하고 응가하면은 그때 후야랑 같이 치워보자.
고양이 아파?
지금은 다 나았어. 괜찮아졌어.
괜찮아졌어?
고양이 건강하대.
고양이 건강하네?
응. 재밌어? 지금은 깨끗한 모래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고양이 쉬야하고 응가하면 이렇게 막 갖고 놀면 안 돼?
네.
어? 후야 바닷가 가서 모래 본 적 있지?
네.
바다에서 모래 만져봤지?
네.
그런 모래야. 근데 고양이는 이런 데다가 쉬야를 해.
이런 데다가 쉬어야 해?
이런 데다가 응가하고 이런 데다 쉬야해. 후야는 기저귀에다 싸지?
네.
고양이는 모래에다가 싸.
네.
응. 자, 그리고 외전! 이제 고양이 박사가 오면 여기를 이제 수시로 청소도 하고 관리도 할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사놨던 청소기가 있어요. 빨아들이는 이 친구, 레레 청소기인데 이거 나름 순식간에 기분 좋아서 청소하고 왔네. 아무튼 요거 이렇게 접어서 컴팩트하게 보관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공간이 좀 남아가지고 이렇게 닫아놓으면 안 보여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이렇게 둘 거고, 여기가 쇠잖아요. 제가 이거를 샀어요. 고리를 사가지고 이걸 사봤단 말이에요. 6개월짜리 간다는 고성능 탈취제. 이게 고양이 화장실이나 음식물이 너무 심한 곳에다 쓰기 좋다 그래서 한번 사용해보려고 저도 구매했고, 주물주물 해가지고 냄새가 들어갈 만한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걸어주려고 하거든요. 지금 박사가 오기 전이기 때문에 잠깐 빼서 아껴놔. 오늘은 박사가 드디어 집으로 귀가하는 날이에요. 저희가 이사하고 박사가 아픈 동안 친동생인 지은이가 지극정성으로 보살펴줘서 많이 회복해서 돌아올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한 달 반도 넘는 시간이었죠. 박사가 거기서 지내면서 또 많이 익숙해져가지고 지은이가 여기 와서 박사를 좀 안심시킬 수 있게끔 할 수 있도록 좀 부탁도 해놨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같이 시간도 보내고 저녁밥도 먹고 그러고 보낼 예정입니다. 아, 이렇게 지저분하냐. 지금 고양이 물품들을 여기 밑에다가 대충 보관을 일단 해놨었거든요. 미리 사다 놓은 펠리웨이라고 하는 호르몬 안정제 약간 그런 제품이에요. 이거를 해놓으면은 캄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한번 써보려고 구매를 했고, 이거를 여기 콘센트에 꼽아가지고 향기가 천천히 퍼지게 하는? 여기도 꽂아도 되겠지? 꽂아봐야지. 비켜봐. 엄마 하게. 야, 꼽아봐.
내가 뽑아?
꼽아. 여기 꼽아.
여기 뽑아?
응. 그렇지. 됐다. 이게 맞아요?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알아서 풍겨나갈 것 같긴 한데. 지금 거의 다 왔다고 합니다. 승호 씨가 바깥에 있어가지고 제가 왔다 갔다 하기가 좀 어려운 관계로. 왔다
아빠
왔다 왔다.
왔다. 아빠 무서웠어요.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와, 이걸 누구게?
무서웠어요. 일단 아! 크가
박사 왔다. 누구야?
금단이야?
박사. 오랜만이지, 박사.
이거 어디야?
어디야 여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와우.
예? 왜?
소리를 못 들어서 정말 다행이다.
<laughs> 정말 정말 다행이야.
누군가 여기서 똥을 쌌다. 누구야?
누구야? 고양이가 똥 쌌어?
응. 아니, 너네 같은데? 후야 응가했어?
아니.
그러면 유리인가 보다. 바쁘게 돌아다니네.
Nice ass.
유, 아니, 자, 융,
징.
융.
어머! 호야! 대단해!
이 임금은 더 주시는 거죠? 월급 더 주실 거죠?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랜만이지?
아, 됐다.
새 집이란다. 마음에 드니?
따라해, 저 벤치. 벤치, 벤치.
상태가 나쁜 것 같진 않네? 익숙하신갑지?
너 그거 이제
그냥 좀 호기심 어려하네.
아, 뭐야, 뭐야.
박사 고양이.
장난감이야.
야옹.
야.
소리를 못 들어서 정말 다행이야.
가자, 유라. 유라.
우쭈.
응, 다음에 봐. 그래.
유리, 유리, 블럭 가지고 놀까?
마마.
가자. 가자.
엄마 손도 잡아. 엄마 손도 잡아. 가자. 가자.
하이파이브.
갑자기 쑥스러워.
Good boy.
이거.
Woo, look at this pepperoni pepperoni pizza.
멍. 빼빠라미 피자.
Yes. Patando, patando, pepperoni pizza, patando. 이제 세탁실도 넓게 쓸 수 있고. 나 진짜 울 것 같아.
진짜 주객이 전도돼 버렸어.
저 진짜 계속 지은이한테 박사 가면은 고양이 3을 다 키우자고 막. <laughs>
<laughs> 얼마나 맘에 쏙 든 거야.
아니 근데 고양이한테 스며들어서 지나가는 고양이만 보이면은 편의점 가서 추루 사요. 유튜브도 봤다니까 이렇게 하면 고양이가 온대.
어?
다람쥐랑 고양이가 홀려서 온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다 내 추루를 딱 하면은. 자, 배 들어보세요. 진열 배 들어보세요. 그렇죠. 더 활짝 들어보세요. 자, 배 대세요. 띠리릭. 많이 먹었어요?
네.
얼마큼 먹었어요? 많이 먹었어요?
네.
고기 많이 먹었어요?
네.
맛있었어요? 또 먹고 싶어요? 알겠어요. 엄마 사랑해요?
네.
엄마 사랑해요? 좋은 어린이에요?
네.
그냥 다 내예요? <laughs> 대답하기 귀찮아요?
네.
아, 네.
박사의 내복약, 식욕촉진제랑 위장약 토를 좀 방지하는 이거 쟁여놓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보시면은 동생이 사다 놨던 영양식 엠케어 한 포당 9,000원입니다. 원기 회복용 Appetite Aid. 잘 먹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엄청 많아요. 요거는 안 먹더라고요. 릴렉스 노즈 트리트인데 안 먹어요. 여기 네카라랑 보시면은 물에다가 뿌려놓는 dental 스프레이, dental 치약, 그래서 사다 놓은 칫솔이 여기 있는데 아직 안 깠고요. 여기 cat 유산균 그리고 지금 요것도 같이 먹이고 있거든요. 케어샷이라고 이렇게 이거 뒤에를 뽕뽕뽕뽕 누르면은 한 방울씩 나오는데 이게 올인원 영양제, 종합 영양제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가다랑어포 맛이 나서 거부감 없이 잘 먹더라고요. 뚜껑 따서 그냥 톡톡톡 먹이면 돼요. 그리고 밥 안 먹었을 때 먹이려고 사다 놨었던 로얄캐닌. 그리고 캣닙 비누방울. 비누방울 <laughs> 불어주면 흥미를 많이 보인다 그래서 애기들이랑 한번 해보려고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애기들 벌써 잠든 지가 1시간이, 2시간이, 3시간이 훌쩍 지났고 아무래도 지금 박사가 이사온 새 집에 들어온 날이 처음이다 보니까 밥 먹는 곳, 똥 싸는 곳, 물 마시는 곳의 위치를 좀 어려워하지 않을까, 유달리 불안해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있고 해서 아무래도 아팠던 친구다 보니까 그래도 잠을 최대한 늦게 자려고 지금 근처에서 편집하고 파일 정리하면서 시간을 지금 때우고 있었는데요. 박사도 지금 거실로 나와가지고 같이 캣타워에도 올라가 보고 밥도 먹고 화장실도 갔다 오는 모습을 보고 아, 괜찮겠다 싶긴 하네요. 생각해보니까 벌써 박사가 3달 반 정도를 100일이 넘는 기간 동안 다른 공간에 있다가 온 거거든요. 지인의 지인분께 일단 잠깐 맡겼다가 병원에 입원하고 다시 병원에 또 입원하고 그리고 이제 동생 집에 쭉 머무르게 됐던 건데 마지막에 한 결정은 그래도 정말 좋은 결정이었던 것 같아요. 동생이 지극정성으로 진짜 1대1 마크를 해가면서 박사를 끝까지 케어를 되게 잘 해주고 돌봐준 덕분에 그때 완전히 망가졌던 몸이랑 마음을 많이 회복을 해서 돌아온 것 같아요. 원래는 박사가 막 포롱포롱 뛰어다니고 하는 것도 많이 줄었었거든요. 이게 그냥 단순히 어른 고양이가 돼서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던 저의 불찰이기도 하지만 돌이켜보면 꽤 무기력한 상태로 좀 뒀던 게 아닐까 하는 미안한 감정이 들 정도로 요즘은 또 포롱포롱 잘 뛰어다니고 장난감도 잘 가지고 놀고 이래서 동생이 지금 남자친구랑 같이 박사를 다시 데려다 줬거든요. 아무래도 여기가 또 좀 낯선 공간이 될 수 있으니까 익숙하고 편안했던 생활을 같이 했던 사람들이 또 여기 와서 머무르다 가면 박사도 마음 편안해하지 않을까 싶어서 저녁도 같이 먹이고 놀고 그렇게 했는데 다행히 박사가 지금 상태가 괜찮아 보입니다. 안정되어 보이고 그리고 벨러웨인지 뭔지 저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익숙한 얼굴들이 이제 한데 보이니까 괜찮은 걸 수도 있는데 아무튼 과정이 어찌됐든 지금 굉장히 잘 있어서 아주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동생이 아니었으면 지금 박사가 어떤 상황이었을지 약간 짐작이 안 가거든요. 제가 원래는 진짜 좀 무뚝뚝한 언니인데 이번 기회를 빌어서 정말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진짜 너무 고맙고 항상 응원하고 감사하고 있다라는 게 나의 마음이란다. 박사는 지금 동생네에서 가지고 온 토끼 쿠션 위에서 지금 편안하게 휴식 중이시고요. 저도 그냥 이제 들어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저 고양이 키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박사와 꽁지, 호랑이 유리, 승호씨의 재미나고 힐링되는 일상과 다양한 리뷰 추천을 받고 싶으시다면 꽁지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오늘도 고생했어요. 즐거운 삶을 사세요.
옳지. 잘했어. 이제 그만.